아침을 여는 독서방송.
You're so good, but not for me. Don't try to be a person you'll never be.
안녕하십니까. 성일 아침 독서방송 진행자 노준서입니다. 여러분들 어느덧 12월 연말이 다가왔습니다. 연말 분위기 너무나도 설레죠? 여러분들도 지금 많이 들떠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아직 우리에게는 마지막 시험 기말고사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들뜬 분위기로 시험을 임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조금 더 침착한 분위기로 시험에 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힘차게 성일 아침 독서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책을 소개할 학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3반 장건황입니다. 일단 제가 읽은 책은 블랙이글스 배워라 라는 책으로 공주대학교 김덕수 교수가 블랙이글스 팀원들과 지내면서 자신도 직접 항공훈련을 이수한 후 T-50B 항공기를 타고 에어쇼의 8개 기동을 성공적으로 완성시키며 여러 공군기지를 방문해서 그곳의 조종사나 정비사를 만나면서 생생한 체험을 기록한 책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우리 사회에서 소통을 잘하는 사람을 꼽는다면 단연 전투기 조종사일 것입니다. 그들이 소통을 중시하는 이유는 비행 안전을 위해서입니다. 전투기의 모든 비행 임무는 총 8대를 편대로 구성해서 비행 임무를 완수합니다. 이때 편대원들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져야만 비행 임무를 완수하고 안전하게 귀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투기 조종사들은 소통 촉진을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첫째, 의사소통을 잘할 수 있는 인재만 뽑습니다. 블랙이글스 팀원들끼리는 서로 의사소통을 하면서 배울 점들을 찾고 그들끼리 모색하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간단 명료하고 정직한 메시지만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대화는 상대방이 듣기 쉽도록 짧게 짧게 이야기하는 습관을 들입니다. 셋째, 경청을 잘합니다. 미국의 국보급 MC인 오프라 윈프리도의 1시간짜리 토크쇼에서도 딱 MC가 10분 정도만 말을 한다고 합니다. 50분은 상대에게 경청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넷째, 끼어들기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블랙이글스 조종사들에게 있어서 무분별한 끼어들기는 동료 조종사들을 죽음까지 몰아넣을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다섯째, 뻔한 이야기보다는 펀한 이야기를 추구합니다. 블랙이글스 전대장이나 비행대대장 같은 이야기를 반복해서 주문하면 젊은 조종사들에게 뻔한 이야기로 비춰지기 때문에 팀원 간에 서로 분위기를 잘 화합하는 과정에서 서로 즐거운 이야기도 하면서 공감대를 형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블랙이글스 집단의 특성에 따른 의사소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블랙이글스는 안전을 위해 간단 명료하고 정직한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경청을 기반으로 하여 서로 끼어들지 않고 즐거움을 잃지 않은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와 상호작용하면서 의사소통을 할 때 끼어들지 않고 상대방을 경청해서 끝까지 주의 깊게 경청해서 들으면 우리는 뭔가 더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2학년 10반 김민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정직하게 코딩하며 배우는 딥러닝 입문이라는 책입니다. 여러분은 AI 알고리즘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보통 복잡하고 지루한 AI 원리에 대해서 알려 하지 않고 AI가 과연 인간을 지배할지에 관한 관심이 더 클 것 같지만 평소에 우리가 자연스럽게 써왔던 AI의 원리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정직하게 코딩하며 배우는 딥러닝 입문은 여러분들에게 딥러닝은 어떤 개념이고 어떤 상황에서 이 신경망을 사용해야 하는지 친절하게 설명되어 있고 딥러닝 내부 모듈을 직접 코딩해가면서 구현해 볼 수 있어 딥러닝의 다양한 지식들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주는 책입니다. 제가 다른 책들로 딥러닝 공부를 하려 했을 때 저자는 어느 정도 배경 지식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내용을 생략한 채 설명하는 느낌이 강했지만 이 책은 정말 입문자를 위한 아무것도 모르는 독자들을 전제로 쓰여진 책인 것 같아 재밌게 읽었던 기억이나 딥러닝을 처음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 외에도 딥러닝을 구성하는 알고리즘인 인공신경망, 강인공지능, 공학에 대한 심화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언어 처리 및 쓰임새 등 우리들의 일상적인 삶에 비추어 볼 수 있고 누구에게나 도움이 될 수 있는 지식들 역시 담겨져 있어 딥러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 아니라도 이 책을 한 번쯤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독서 퀴즈 기다리신 분들은요, 이렇게 오늘 게시판에 있는 QR코드를 통해서 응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12월 15일까지 DLS 독후감을 많이 쓰신 10분에게는 선물이 제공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이 벌써 성일 아침 독서방송 마지막 시간입니다. 좀 이게 서운한 감정도 들고 좀 아쉬운 감정도 들긴 하지만요. 저희는 또 내년에 만나볼 수 있을 거니까요. 그때 동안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으로 잘 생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독서방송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You're so good, but not for me. Don't try to be a person you'll never be. Can't see we're different.